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3채 1류라고 아시나요? 3채 1류. 뭐냐면은 최고거나 최초거나 최재거나 그렇게 하면은 유일무이하게 only one이 된다. 이게 뭐냐면은 경쟁자가 없는 독점 시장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최초거나 최대거나 최고의 실력이 있거나, 뭐 예를 들어서 최고의 실력이라는 건 맥킨지 같은 컨설팅 회사 있죠. 컨설팅 비용이 10억이 넘어갑니다. 그래, 최고거나 최대 많은 숫자를 가지고 있거나 최초의 시장을 진입해서 독점을 해서 독과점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최초, 최대, 최고 이 3채를 해야 일류가 된다. 유일무이하게 살아남는다. 왜냐하면 모든 비즈니스는 경쟁자들이 도입시장으로 인해서 결국은 그 10군데에서 95%, 9%가 10년 후 존속하는 게 보통 5%밖에 안 된다는 통계청의 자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3채 1류라는 거를 공격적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그런 걸 좀 강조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오랜만에 1년 6개월 만에 외근을 나갔어요. 정말 재밌죠? 1년 6개월 만에 제가 사무실에서 손님을 만나는 것 빼고는 밖에서 사람을 만난 적이 1년 동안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저를 만나겠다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손님들을 그 사무실에서 상담을 하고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외근을 처음 나갔어요. 왜? 아시는 분을 예를 들어서 recruiting 하려고. 예를 들어서 영업은 쉽습니다. recruiting이 어렵지. 그러니까 사람 마음을 얻고 그 사람의 시간을 투자하는 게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영업이라는 건 거래를 만들고 신뢰를 주면 끝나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거 recruiting도 굉장히 쉽구나. 결국은 이것도 신뢰구나. 어떤 거냐면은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모든 상품은 어떤 부분에 세포처럼 살아났다 죽는데 1 곱하기 Q라는 영향력을 가지면은 매출이 자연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매출 Q라는 거를 공격적으로 이게 자세하게 안 보고 7P라는 걸 좀 공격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이 7P가 뭐냐면은 마케팅 4P도 모르시면서 마케팅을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세분화돼서 7P에서 7C로 넘어갔어요. 7P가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physical evidence, process, positioning. 이 7P가 완벽하게 세팅이 되면은 돈이라는 게 쏟아집니다. 근데 이 7P에 하나라도 부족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상품을 저희가 마약을 팔면은 굉장히 돈을 벌면 벌수록 불안하겠죠. 예를 들어서 프라이스, 이건 터무니없이 너무 비싸. 고객들이 생각할 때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 장소, 저희가 지하철과 예를 들어서 백화점의 차이가 뭐죠? AS에 대한 신뢰예요. 이거 AS가 될까? AS가 안 될까? 그래서 장소가 좀 이렇게 부티크 하면은 저는 딱 들어가자면 아, 이거 비싼 거 팔겠구나. 좀 허접하잖아요? 아, 싼 거 팔겠구나. 결국은 장소가 있어야 AS라는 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성공 사례. 여기에서 기업이 무너져요. 성공 사례를 많이 못 만들어서. 결국은 성공 사례를 가지고 가면은 이 프로덕트가 안 바뀌는데 성공 사례를 못 만들잖아요. 프로덕트가 바뀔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프로모션. 아까 제가 말씀드린 손님 곱하기, 상품 곱하기 손님. 제일 처음은 상품이랑 손님만 붙이면은 매출이 나옵니다. 근데 기업을 유지하려면은 예를 들어서 젊은 나이에 막 계열사를 가지고 재벌이 된 분들을 제가 주변에 좀 알거든요. 근데 공식적으로 이 7P를 완벽하게 세팅을 끝내고 다른 거를 시도를 하고 7P를 완벽하게 세팅을 끝내고 다른 거를 시도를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하나의 7P에서 하나라도 부족하잖아요. 다른 걸 손대잖아요. 이 7P가 와르르 무너져요. 예를 들어서 상품이 독과점이 아니네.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터무니없이 싸네. 객단가가 안 나오네. 장소가 불안전하네. 프로모션이 안 돼 있네. 성공 사례를 못 만들었네. 절차 프로세스를 아직 체계적으로 못 갖췄네. 그 다음에 포지셔닝. 이 분야의 전문성이 나는 한참 떨어지는 사람이네. 예를 들어서 제가 유튜버를 찍은 지 3년, 4년 전부터 찍었어야 돼. 너무 후회가 되거든요. 근데 그나마 1년 전부터 찍었다는 걸 다행으로 여겨요. 왜? 이 포지셔닝, 전문성. 제가 아는 거를 유튜브에서 쏟아놔야, 아, 이 사람이 아는 게 많구나. 그 인정을 하고 내가 전문가로 떠들어야 사람들은 그나마 1이라도 인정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라는 게 외적으로 보여지는 거 보여서 그 사람 판단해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제가 외적으로 뭐 연예인도 아니고 연기자도 아니고, 그렇죠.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죠. 근데 알고 있는 걸 다 쏟아놓고 7P가 완벽하게 세팅이 되면은 돈이라는 게 가치를 제공하면은 그다음부터 돈이 벌려요. 돈을 쫓지 마세요. 가치를 제공하는 걸 쫓으세요. 돈을 쫓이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여기 기웃 저기 기웃 저기 기웃 하다가 인생을 시간 낭비를 해버리거든요. 이 7P를 하나라도 완벽하게 끝내는 게 엄청나게 공을 많이 들여야 돼요. 예를 들어 프로모션 하는데 내가 엄청 프로모터를 잘하는 사람이다. 이게 한순간에 될까요? 많은 공부와 많은 시간 투자를 해야 되겠죠. 왜 고객이 성공 사례를 만드는데 이게 한순간에 될까요? 시간이 판단이 되겠죠. 이 상품이라는 게 고객들한테 검증이 되고 검증이 되고 검증이 돼서 성공사를 만드는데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리고 프로세스가 나오는 데는요.
더 이상 온라인 창업 고민하지 마세요. 권프로TV가 온라인 창업과 관련한 모든 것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과 본문 댓글에 세미나 참석 링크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스마트 스토어, 오픈마켓, 유튜브, 오픈 채팅, 자동화 홍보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준비해놨으니 영상의 오프라인 무료 세미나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무실, place, 이 공간을 제가 1년 6개월 동안 외근을 못 나갔다는 이유가 그 손님들을 만나는 것도 물론 많이 만났지만은 사무실 이 보증금이나 월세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게 하루 경비가 눈에 보이거든요. 제가 나머지 뭐 사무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커피숍을 간다고 하더라도 커피숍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20만 원짜리 커피숍이 있다고 쳐볼게요. 30만 원짜리 커피숍. 돈 아까워서 그 커피숍을 활용하러 갈 거예요. 그죠? 그런 부분 때문에 웬만해서는 recruiting 빼고는 나간 적이 없어요. 근데 recruiting이라는 게 확실히 그 친구가 저한테 불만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권 대표님 사무실에 내가 다 네다섯 번 갔는데 나를 위해서 한 번도 안 오냐고. 그래서 한 번 가고 소통을 하니까 굉장히 recruiting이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영업이라는 거는 쉽습니다. 확률에 의존하면 돼요. 근데 recruiting이라는 건 그 사람의 마음을 담고 진심을 얻어야 되거든요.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줘야 돼서 이 영업 고수는 recruiting 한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마추어는 세일즈 한다 그런 얘기가 있고요. 근데 세일즈는 확률에 의존하는 건데 손님들을 많이 붙이고 세일즈 스핀을 걸면 됩니다. 369 법칙이라는 거 아시죠? 고객들은 처음 본 사람들의 마음을 열지를 않아요. 세 번을 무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만날 수 있는 자리. 그래서 유튜브라는 걸 활성화시키는 거고, 예를 들어서 세미나 한 번에 고관여 상품을 팔겠다는 거는 세일즈 하는 분의 욕심이에요. 고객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둘 중에 하나죠. 너무 급한 사기꾼이라던가, 두 번째, 이 사람의 진정성을 의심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프로세스를 명확하게 짚어가지고 이 7P라는 거를 머릿속에 그냥 껌딱지처럼 붙여놓으세요. 이 내가 지금 하는 게 7P가 완벽하게 세팅이 돼 있냐. 이게 끝나지 않는데 다른 일을 해버리잖아요. 7P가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7P를 완벽하게 끝내고, 이 7P가 처음에 안 될 때 돈이라는 거는 P 곱하기 Q, 상품 곱하기 손님, 그런 매출. 근데 이거는 장사죠. 그 친구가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솔직히 나는 필요가 없다고. 근데 제가 팀 빌딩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손을 내미는 거지, 솔직히 나 혼자 그냥 먹고 사는 거 자신 있어가지고 사람이 도움이 필요 없다고. 근데 이 친구가 거꾸로 저를 설득을 하더라고요. 권 대표님 장사 그만하시고요. 사업을 하시죠. 사람을 통해서 성과를 내시는 게, 그러니까 본인이 동참하겠다는 마인드거든요. 그렇죠? 네, 저희가 지금까지 좋은 콘텐츠 많은 관련해서 영상들 해가지고 말씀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보시고 하나하나 머릿속에 그냥 외울 정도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사업을 하고 창업을 하고 마케팅하는 분이 이거를 모른다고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프로님들이 그러니까 프로페셔널하게 아, 돈이라는 건 당연히 버는 거다. 월 1,000만 원 당연히 번다고 말은 하지만 그렇게 못 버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인식의 차이, 마인드의 차이, 생각의 차이, 지식의 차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식적인 부분이 기반이 있어야 실력이 생기고 실력이 있어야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그런 부분을 저희가 많은 분들을 해가지고 최소한의 많은 지식을 통해서 내공을 기르시는 저희 프로님들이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권프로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